여러분, 논문 쓸 때 제일 처음 막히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데이터를 어떻게 모을까 이거예요. 그냥 자료만 찾으면 될 것 같지만 사실 중요한 건 무엇을 어떻게 모을지를 설계하는 거예요. 여기서 삐끗하면 뒤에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연구가 힘들어져요. 그런데 다행히 요즘은 이 수집 계획도 에이아이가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실험을 할지, 설문을 할지, 아니면 공공데이터를 활용할지까지 방향을 잡아주거든요. 오늘은 이 데이터 수집 계획을 에이아이랑 함께 어떻게 짤 수 있는지, 전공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같이 풀어볼 거예요. 예를 들어 사회과학 분야를 볼게요. 심리학이나 교육학 연구자들이 자주 하는 게 설문조사예요. 그런데 설문 설계가 생각보다 까다롭거든요. 몇 문항이 적당할지, 리커트 척도를 써야 할지, 또 질문 순서는 어떻게 해야 응답자가 편하게 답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이 다 고려되어야 해요. 저도 예전에 직접 설문을 만들다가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싶을 때가 많았어요. 근데 에이아이한테 직장인의 업무 만족도 조사를 위한 설문 문항을 추천해줘라고 물어보면 오 점 척도로 할지, 몇 개 영역으로 나눠야 할지까지 구체적인 제안을 해줘요. 사회과학 연구자들한테는 정말 든든한 조력자인 거죠. 자연과학 쪽으로 가볼까요? 이쪽은 실험 설계가 핵심이에요. 가령 화학 실험을 한다고 하면 변수를 어떻게 정의할지, 대조군을 어디까지 둘지, 반복 횟수는 몇 번이 적당할지가 중요한데요. 이거 잘못 정하면 결과가 아무 의미 없게 돼요. 예전에 대학원 연구실에서 학생들이 실험 프로토콜을 세우느라 며칠 밤을 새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에이아이한테는 A와 B의 반응을 실험하려고 하는데 변수랑 측정 단위를 어떻게 잡아야 해? 라고 물어보면 적절한 변수 후보와 통제 조건까지 알려줘요. 실험 아이디어를 초안 단계에서 빠르게 구체화할 수 있는 거죠. 이번엔 의료보건 분야를 보죠. 이쪽은 특히 데이터 신뢰성이 중요해요. 환자 데이터를 수집할지 아니면 기존에 공개된 임상 연구 데이터를 활용할지 고민이 많거든요. 그런데 에이아이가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최근 오 년간 보건 관련 dataset을 정리해줘라고 하면 어떤 기관에서 어떤 데이터를 제공하는지 정리된 답을 바로 줘요. 심지어 데이터 접근 절차까지 안내해주기도 해요. 의료나 보건 연구자들에게는 시간 절약뿐 아니라 연구 윤리적인 리스크를 줄이는 데에도 에이아이가 큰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예술이나 체육 쪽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분야는 데이터랑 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체육학에서는 선수들의 체력 측정 데이터나 훈련 성과를 수집해야 하고, 예술 연구에서는 창작 과정을 기록하거나 작품 평가 데이터를 모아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방법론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이런 경우 에이아이가 창작 기반 연구를 위해 어떤 데이터를 모을 수 있을까? 라고 하면 작품의 완성도 평가 척도라든지 실행 연구 방식 같은 구체적인 접근을 알려줘요. 덕분에 예술체육 연구도 객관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 탄탄하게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본 것처럼 에이아이는 전공별로 맞춤형 데이터 수집 계획을 제안해줘요. 단순히 자료 좀 찾아봐 하는 게 아니라 연구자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알려주는 거예요. 사회과학에서는 설문 문항을 추천해주고, 자연과학에서는 실험 프로토콜을 설계해주고, 보건의료 분야에서는 공공데이터 활용법을 알려주고, 예술체육에서는 평가척도나 연구 설계 아이디어를 주는 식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논문 초반부에서 데이터 수집 계획을 제대로 세워두면 연구 전체가 훨씬 매끄럽게 흘러가기 때문이에요. 괜히 중간에 데이터가 모자라서 다시 모으거나 설계가 엉성해서 신뢰도를 의심받는 일들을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연구자 입장에서는 무엇보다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보상이에요. 며칠 동안 고민해야 할 걸 에이아이랑 대화 몇 번으로 정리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 나도 이제 데이터 수집 계획을 에이아이랑 같이 짜야겠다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사실 처음엔 다들 에이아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을까 싶지만 막상 프롬프트를 던져보면 훨씬 디테일하게 도와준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맡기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주는 방향성을 바탕으로 내가 최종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연구자가 훨씬 더 똑똑하게 움직일 수 있게 돼요. 여러분도 지금 진행 중인 연구가 있다면 바로 에이아이한테 수집 계획부터 물어보는 걸 추천해요. 데이터 수집은 단순히 자료를 모으는 게 아니라 연구의 출발점이자 전략이에요. 여기서 얼마나 명확하게 계획을 세우느냐에 따라 논문의 질이 크게 달라져요. 에이아이는 이제 단순히 자료를 정리해주는 도우미가 아니라 전략을 제안해주는 연구 파트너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연구자는 데이터 수집 단계에서부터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고 무엇보다 연구 과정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요. 앞으로 연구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될 거예요. 여러분도 에이아이와 함께 똑똑하게 시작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 데이터 수집 계획을 에이아이랑 어떻게 세울 수 있는지 알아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집된 데이터를 어떻게 다듬을지, 그러니까 전처리와 정제를 다뤄볼 거예요. 말만 들어도 어렵고 귀찮아 보이지만 사실 에이아이가 이 부분도 굉장히 잘해줘요. 데이터 전처리, 정제, 말만 어려운 거 에이아이가 싹 정리해줘요 라는 주제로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이어서 보시면 연구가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논문 작성 팁을 알아보세요.